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피파 마스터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요. 제가 오늘은 이제 드디어, 예, 밀코사 옆자리가 원래 비어있었잖아요. 그래서 무슨 바렐라 뭐시기 쓰고 있었는데, 예, 제가 드디어 새로운 CM을 영입했습니다. 예, 어떤 친구냐면요, 이분입니다. 파운더스 아이콘 마테우스입니다. 125짜리고요. 아, 예. 일단 양발입니다. 양발 체력 9칸에 아키텍트 수부라서 슈팅력 가속이 올라갑니다. 일단 제가 1진을 110억에 사서 현재 4진까지 만들어놨고, 6진까지는 일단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걸로 봐서 일단 차라리 이걸 마르티네스를 먼저 하려고요. 물론 지금 가격이 좀 올라갔지만 팔리네. 5진은 귀속이지만 6진 팔리겠다 이거. 아무튼 그래서 오늘 마테우스 제가 써봤는데 굉장히 효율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오버롤도 다시 181로 다시 복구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요걸로 한번 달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다시 미드필더 170까지 올라왔다. 오. 가보자, 가보자. 오버롤이 좀 많이 차이 나네요. 좀 35 차이 나는데. 아, 마테우스만 저 은카인 거 조금 거슬리긴 하지만 성능은 흠잡을 데가 없기 때문에. 응? 바로 마테우스 보여드릴까요? 어? 에? 안 되지. 아, 잠깐만, 이거 일단 블랑 뭐야? 그렇지, 마테우스 몸싸움 보셨죠? 지금 이 친구가 키가, 아유, 이 친구라서 죄송합니다만, 뭘, 아니, 그냥 게임 캐릭터니까 편하게 할게요. 이 친구가 키가 174밖에 안 되는데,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살짝, 살짝, 살짝 변수였다. 너 프리셋 죽었어. 아이고, 말하고 있는데, 잠깐만. 아, 내 거야. 키가 174밖에 안 되는데 몸싸움이 진짜 좋거든요. 슈팅 못 가? 아, 지금 밀코사 저 개새끼가 저거. 안 되지.
아, 일단 저도 한 골 넣을게요. 아씨, 안되겠다. 뭐야? 아, 맞다. 저거 이탈리아 저거 챔스 예, 저 유로 돈나룸마 생각해보니까 키퍼가 정상이었어, 저거. 씨, 잠깐만. 일단, 아, 없어. 씨발. 아씨. 아, 이 말하면서 하느라 좀 방심했더니. 아씨, 잠깐만. 앞까지 가지고, 뭐, 키퍼 주게? 뭐야. 잠깐만. 야, 씨. 야, 상대방 실수했는데 제가 지금 그걸 못 살렸어요. 아우, 저 태호 개새끼 저거 진짜. 그러니까 너무 좋아서 욕한 거예요. 예. 너무 수비를 잘해서, 예. 물론 제 LB도 수비를 잘하지만 안 되지. 어디서 나 이래. 물론 제가 제 입으로 떠들긴 그렇지만 저 파워슛 마스터입니다. 아니, 마스터가 파워슛 1tier예요, 1tier. 쇼. 그렇지. 레반 헤딩 미쳤죠? 자, 일단 다 동점이기 때문에 다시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캐릭터 한 가지 선수를 영입하면은 그걸 리뷰해야 되기 때문에 솔직히 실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거 주로 그거한테 패스를, 그러니까 물론 수비수를 제외하고, 수비수랑 키퍼를 제외하고 공격이나 미드를 싸우면은 그걸 주로 쓰면서 드리블도 해보고 슛도 해보고 해야 되기 때문에 솔직히 수비나 키퍼로는 슛을 안 하니까. 근데 공격 미드는 달라요, 얘기가. 잠깐만. 어? 저걸 붕 띄운다고? 아, 일단 전반전이 끝났거든요, 지금 대충. 아, 전반전은 일단 더 이상 뭐 할 수가 없어서 일단 빨리 끝낼게. 저 제주스 새끼 저거 뭐야, 마테우스를 넣어드려? 자, 마테우스 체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여기 있죠? 체감. 일단 키가 작아서 그런가 확실히 가벼워요. 개인기는 이제 이겁니다. 개인기 1틸이에요. 스쿱. 아, 아니 슈팅 나쁘지 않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괜찮았대요. 파워슛? 아, 까비. 아, 이게 개인기 힐 툴이라 그런가 개인기하고 바로 파워슛 하는 게 좋지는 않네요.
그렇지! 어우. 어? 카제미로 이 새끼가 어디서. 안 되지. 차범근님 죄송하지만, 예. 손흥민한테는 안 되죠. 아씨, 벨링엄. 잠깐만, 그렇지. 와, 살리바! 갑자기 왜 이렇게 수비들이 일 열심히 해. 더 해볼까요? 저 매티캐시는 뭐야. 캐시워크 나왔는데. 어? 이건 약간 살짝 에바가 아니지 않나. 스쿱이 아니라 마크. 아, 저 벨링엄 새끼 진짜, 씨, 걸리적거리게. 물론 저 벨링엄 카드 한 거예요. 이게 간혹 가다가 사람들이 저거 지금 선수 비하하는 거 아니냐는데, 여러분, 저 개발입니다. 저 축구 존나 못해요. 제가 뭐라고 축구 선수를 욕을 하겠습니까? 선수 욕하는 게 아니라 카드를 욕하는 거예요. 아, 잠깐만, 씨, 마테우스한테 공이, 아이씨, 자꾸. 아, 마테우스 또, 있다. 됐다, 됐다. 1-1. 따닥. 허슛? 아, 저 카제미르, 씨년 저거. 에이, 에이! 끝났어. 갑자기 수비가 너무. 야, 마테우스 어딨어? 여기 있다. 왔다. 감차. 그렇지! 보셨죠? 이거는 리플레이 하면 비면하니까 빨리 넘어가고. 아씨. 아, 이거 카제미르 오늘 왜 이렇게 잘하지? 그렇지, 마테우스 태클 좋았다. 나머지 우리에게 맡겨라. 끝났어. 어찌 막혔지만. 일단, 물론 아직 뭐 많은 걸 한 건 아니라 정확히는 모르지만, 솔직히 체감, 이제 키가 작다 보니까 체감 무겁지 않아서 괜찮죠. 그리고, 나 감아차기 괜찮죠. 파워슛은 아직 저 많이 몇 번 안 해서 모르겠는데, 감아차기는 잘 들어가네요. 한 번 했는데 들어갔어요. 아까 파워슛 두 번 시도했는데 한 번은 아예 막혀버리고 두 번 안 들어갔죠. 두 번째 건 안 들어갔죠. 166이네. 레알 다니시네. 저거 지단에다가 카르바할, 쿠르투아에만 있는 거 봐도 바로 레알인 거. 팀 로고부터 레알이시네.
그렇지. 슉. 잠깐만, 마테우스? 그렇지! 마테우스 좋았다. 확실히 놉놉이다 보니까 마테우스 괜찮다. 일단 수비 잘해요. 제가 마테우스 산 이유가 뭐 오버롤인데 일단 그거예요. 아, 잠깐만. 아, 까비. 일단 그 산 이유가 그 밀코사가 높보라서 수비가 조금 밀릴까봐. 잠깐만요. 이거 지단 몸빵 뭡니까 저거. 김민재 넘어뜨리네. 야, 지단이야 이거냐? 공격모드. 스쿠턴? 스쿠턴? 아, 까비. 그렇지, 슛! 아, 쿠르투아! 아, 씨. 쿠르투, 씨. 뭐, 이거는, <laughs> 김민재 헤딩은 뭐 하도 많이 넣어가지고 별 감흥이 없죠. 김민재 너무 좋고. 아, 방금 각도 개 좋았는데, 저 쿠르투아가 저걸, 와, 역시 쿠르투아는 그냥 좋아. 이번 날주냐 약간 지단이었지만, 그렇지. 나도 쿠르투아야! 이 자식아! 나도 쿠르투아야, 임마. 내 키퍼도 좋아. 아마도. 오! 좋았다. 확 걷어내는 거 너무 좋았죠, 카프데빌라. 뭐, 저 확 찔러주네. 맞다. 패스 확 찔렀죠? 아, 씨, 골대, 개새끼야. 아, 골대! 아, 씨, 진짜. 이래서 내가 룰보선을 바꾸려는 거야. 솔직히 저기서 찬 게 욕심은 있었습니다. 근데, 씨, 아예 빗나갔으면 내가 욕이라도 안 해. 근데, 저건, 어? 반칙 아니야? 씨, 이게 반칙 아니야? 나 태클이야, 그럼 이 새끼야. 씨. 저게 반칙 아니었지. 선 넘었어. 어? 와, 발락 몸싸움 좆된다. 까비. 잠깐만, 근데 왜 프리킥을 왜 칸셀로가 차지? 잠깐만.
와, 저 쿠르타 왜 이렇게 좋냐. 미쳤다, 성능. 일단 전반 끝입니다. 뽀안 걷어내고 끝났습니다. 후반전 가보겠습니다. 체감 슉슉. 아, 근데 이게 스쿠터이 좀 무겁다. 아, 마크 태클 씨. 꺼져. 반칙 아니야. 반칙 아니야. 이게 왜 반칙이야. 아, 나 공 달리겠는데, 잠깐만. 선수 달리겠는데? 오, 잠깐만요. 위기다, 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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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기. 어? 뭐야! 거기다 풀세를 개새끼가, 씨발. 풀세를 하네, 미친 새끼가. 파워시 돌아온 거? 아, 뭐, 호날두, 뭐, 라이버스 알주니까 오케이 하겠는데, 풀세! 아, 내가 지금, 어? 요거 마테우스 리뷰하느라 제대로 안 했던 건데, 저렇게 하면 내가 좀 그런데. 페널티킥이죠? 퇴장당했죠? 바로 팀 주지 않고 바로. 일단 동점골은 넘어가고, 자, 역전골 했을 때 풀세 할게요. 이 새끼가 풀세는 아니야. 와, 마테우스 미쳤다. 뭐야? 씨, 비니시우스랑 갖고 논다, 마테우스. 개 좋아. 저 억바가 아니야, 이거 진짜 이건. 아씨, 지랄하지 마. 개새끼가 또 어디서. 맞죠? 안 나와? 안 나오면 감차. 자, 일단, 아, 역전, 여기 넘어가고 쐐기골. 쐐기골에서 씨발 풀세하자. 좀, 어? 미안한데 니가 거기서 넣어봤자 동점이거든? 카프데빌라 못 둘러, 너는, 이 새끼야. 살려! 그렇지, 칸셀로. 말 잘한다.
나도 풀세. 자, <coughs> 풀세는 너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란다, 친구야. <coughs> 슉. 어쩔까? 아, 어쩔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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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가 어디서 싸가지고 껴. 거기다 호날두로 풀스하니까 더 꼴받아, 씨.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마테우스를 이제 신규 미드필더로 마테우스 영입을 해봤거든요. 확실히 고버롤입니다. 고버롤이라 그런지, 잘 붙습니다. 아니, 레반이 아니지. 그러니까 가속이 겁나 빠르고 슈팅력도 나쁘지 않고, 저는 괜찮게 쓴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드디어 이제 본계정, 예, 미드필더까지 완벽하게 영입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육진은 아니지만 그건 천천히 하면 되고, 이제 마지막으로 갈아야 할 친구, 얘는 라우타로를 사면은 교체로는 쓰려고 합니다. 예. 그래도 완전 안 좋고 막 그러지는 않아서. 자, 아무튼 오늘 영상 컨텐츠 마무리를 하겠고요. 오늘이 목요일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 기준으로 한 3시간 후에 라이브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